저는 원자력도 친환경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유럽에서는 원자력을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를 해줘요. 예. 근데 물론 거긴 조건이 있어요. 2050년까지 핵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한 경우에는 그런 나라에 대해서는 신재생 에너지로 인정해주겠다 합니다. 근데 뭐 핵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을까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폐기물 문제가 있습니다. 폐기물 문제는 저는 영원히 해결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정 뭐 지구가 너무 더워지고 에너지가 없다 그러면 땅 깊숙이 파가지고 어떤 넣어놓게 하는 그런 방법을 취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원전은 반대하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저를 되게 실망해요. 정말 너가 어떻게 원전을 반대하지 않을 수가 있어 그러는데요. 저는 아무리 따져봐도 과학자의 양심을 갖고 원전을 반대할 이유를 못 찾겠어요. 하지만 저라면 원전을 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원전을 가지고서도 딴 걸 다 원전화하면 이산화탄소 배출 않을 수 있잖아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건설하는데. 태양광 풍력은 1년 안에 건물 다 발전소 짓고 생산할 수 있잖아요. 원전은 어떡합니까? 그 사회적인 토론을 해야지. 어제 지을 건가 말 건가 막 토론하고 지금부터 땅 파기 시작해서 10년 이상, 10년, 14년 있어야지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10년, 14년이라는 시간이 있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뭐 2035년에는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대체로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의 시간이 없어요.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비싼 에너지가 돼버렸어요. 예전엔 가장 싼 에너지였잖아요. 태양광과 풍력이 비싼 에너지였습니다. 좋긴 하지만. 그런데 그 사이에 태양광과 풍력은 전 세계로 막 퍼지면서 단가가 되게 싸졌어요. 기술 개발도 꾸준히 되고. 근데 원자력은 기술 개발할 틈이 없었어요. 왜냐면 수십 년간 새로 짓지 않았어요. 중국, 프랑스 빼놓고는 새로 시작한 게 없잖아요. 갑자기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뭐 가장 기술이 좋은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뭐 하다 보면 미국보다 우리가 더 잘하잖아요. 웨스팅하우스가 원천 기술이 있다고 자기네 원천 기술하고 소송 걸고 그러지만 우리가 더 잘 짓는단 말이에요. 왜? 짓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원전이 비싼 에너지가 돼버렸어요. 그래프상 보면요. 원전이 제일 비싼 에너지입니다. 사실은 지금은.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이익인가? 이익이 아니죠.